여름휴가 어디로 가세요? 휴가지에서 읽는 철학책. 표지가 너무 예뻐서 샀는데 정말 제 스타일의 철학책이었어요. 이 책에서는 우리가 휴가를 떠나서 돌아오기까지 각 단계의 행위에 담긴 의미들을 철학적으로 소개합니다. 오늘은 이 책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파트를 읽어드릴게요. 오늘은 해변에서 무엇을 할까? 아름다운 해변으로 여름휴가를 온 당신, 오늘의 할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입니다. 딱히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육체와 영혼은 평소처럼 여행도 빡시게 하면서 보기를 원하죠. 철학자 토마스 홉스는 한가로움은 철학의 어머니라고 말했습니다. 대신 일할 노예가 없었다면 그리스인들은 철학을 하고 연극을 즐길 여유도 없었겠죠. 철학은 한가로움의 딸이며 한가로움을 만들기도 하고 한가로움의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한편 자발적으로 노예가 된 우리는 한가로움을 즐길 수 있을 때가 딱 휴가 때뿐이잖아요. 그나마 책에서는 한 달 남짓한 일하는 거 표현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한 여러분 십사 일 되지 않으시나요? 그러니 이 휴가 때만큼이라도 양껏 한가로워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날 존재한다는 활동한다, 심지어 과잉으로 활동한다를 의미합니다. 인류는 광적인 생산과 광적인 소비에 함몰된 상태죠. 이런 세계에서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 자꾸만 더 해야 한다는 명령이 반복적으로 목적도 없이 쏟아집니다. 이렇게 계속되는 높은 생산성 추구는 권태와 의기소침, 수동성을 야기합니다. 철학은 이와 같은 현대인의 고질병의 처방전 같은 역할을 합니다. 한가로움 속에서 철학이 무엇을 만들어낼까요? 첫째, 한가로움은 행복의 원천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 즉 무위를 통해 우리는 상상하고 호기심을 품습니다. 동양의 현자들은 옛날부터 과잉 활동을 공격해왔습니다. 스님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앉아있는 훈련을 했고, 노자는 무위이 무불위, 서양에서는 철학자 러셀이 한가로움을 문명의 씨앗이라고 말하면서 일하지 않는 한가로운 계급이 없었다면 인류는 결코 야만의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둘째, 한가로움은 자유를 안겨줍니다. 한가로움의 라틴어원인 오티움은 자신을 완성하기 위한 시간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노동의 라틴어원인 네고시움은 여가의 부재를 의미했죠. 오늘날은 반대로 여가가 노동을 안 하는 시간을 의미하니 그 관계가 반대로 역전되어 버렸죠. 그래서 원래 여가는 자신을 완성하는 시간, 즉 삶의 주인이 되는 시간인 것입니다. 셋째, 한가로움은 당신을 치유해줍니다. 지시하는 사람이 없는 만큼 우리는 자유롭게 주관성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몽테뉴는 한가로움의 가치를 역설하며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나는 있는 힘껏 나 자신에게 모든 것을 쏟아붓는다. 우리는 한가로움을 통해서 존재의 실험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에피쿠로스, 노자, 스티븐슨, 홉스, 몽테뉴 이런 기라성 같은 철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한가로움을 예찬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대가들의 회동 덕분에 우리 머릿속에서 생산성, 효율성 같은 단어는 잠시 내려놓을 수 있지 않는가요? 이 책은 사유를 휴가 안에, 휴가를 사유 안에 슬쩍 밀어놓고 있습니다. 부디 이번 휴가 속에 철학 한 스푼을 넣어 푹 잘 쉬고 돌아올 수 있기를. 휴가지에서 읽는 철학책이었습니다.